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요 며칠 동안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과의 불화설에 대해 좌파 기레기 언론들과 더불어 공산당, 민주당이 얼마나 지랄 발광을 했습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국민의힘을 사당화하자 윤석열이가 한동훈을 내쳤네. 또한 한동훈과 김경률 비상위원이 김건희 여사를 건드리자 윤석열이 하다 하다 자기의 심복인 한동훈을 버리는 수순까지 들어갔네 라며 얼마나 지랄 발광을 했습니까? 국민의힘 이상민 위원이 지금 이런 상황을 만든 이관섭 대통령 비서실장을 발칵 뒤집어 엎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이 만나서 갈등 봉합 수순에 들어갔으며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 그 핵심이 드러나서 지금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국민의힘 이상민, 윤 대통령 참모들 대오 각성 필요, 이관섭 꼭 집어 사과해야. 윤석열 대통령 뜻이라고 쪼르르 달려가 본인의 뜻 전달, 사태 악화. 한동훈 물러나면 국민의힘 풍비박산. 최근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고 국민의힘에 입당한 이상민 위원이 대통령실 참모들의 자세가 또 위지에 대오각성이 필요하다라며 이관섭 대통령 비서실장을 딱 집어 책임론을 띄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사이 의견을 조정하고 중재했어야 할 참모들이 제대로 임무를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태가 커졌다는 게 핵심 요지입니다. 사실상 대반전에 가까운 이 소식을 이관섭 실장을 꼭 집어 충격 상황을 만든 것이 바로 이관섭 비서실장이라고 꼬집은 겁니다. 이 국민의힘 이상민 위원은 SBS 라디오 정치쇼에 출연해 참모들이 대통령의 뜻이라고 그냥 쪼르르 달려가서 본인들의 감정을 전달하고 하면 오히려 사태를 더 불거지게 하는 게 아니겠느냐라며 강하게 이관섭 비서실장을 질타했습니다. 이상민 위원은 드러난 것만 보면 대통령실 쪽에서 한동훈 위원장에게 물러나라고 했다는데 그건 권한도 없고 사실이라면 큰일이라며 이관섭 비서실장의 개인 감정에서 나온 일회성 발언을 왜 대통령 뜻인 것처럼 전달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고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대통령실 참모들이 어떻게 한동훈 위원장에게 공식적으로 그런 요구를 할 수 있는지 상식에 너무 반하고 조금 기가 막힌 일이라며 혀를 찼습니다. 특히 이상민 위원은 대통령의 어떤 뜻이나 감정을 전달한다고 해서 쪼르르 와서 비대위원장한테 물러나라고 본인의 감정을 요구하고 그게 대통령 뜻이라고 전달하면 대통령을 위한 것이겠느냐라며 대통령실의 참모들이 자세나 의지에 대오각성이 필요하다라고 강한 어조로 이관섭 비서실장을 질타했습니다. 이상민 의원은 대통령의 감정이 그렇다 하더라도 그 심기가 안정이 될 때까지 시간을 벌고 한동훈 위원장에게는 나름 노력을 해달라고 중간에서 조절하는 노력을 해야지 물러나라 라고 할 권한이 어디 있느냐라며 참모들이 윤석열 대통령 보필을 잘 못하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나아가 자격이 없으면 책임을 져야 한다라며 대통령 비서실장이면 정무적 판단도 하고 고도의 정치적 판단도 해야 하며 윤 대통령이나 정부가 잘 될 수 있도록 대통령실에서 보좌를 잘해야 하는데 해서는 안 되는 것을 이관섭 대통령 비서실장이 앞장서서 수행한 것인데 그건 보좌를 잘못한 것이라며 이관섭 비서실장 책임론을 강조했습니다. 이상민 의원은 그러면서 여기서 만약 한동훈 비대위 체제가 물러나거나 대통령의 뜻대로 한다면 진짜 국민의힘은 존재할 수가 없고 풍비박산 날 것이라며 국민의힘이 그 정도 상황이 되면 대통령의 국정 리더십은 온전하겠느냐라며 심각하게 우려를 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만났다. 갈등 봉합 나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23일 대형 화재가 발생한 충남 서천 특화 시장 현장에서 만나 화재 피해 상황을 함께 점검했습니다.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이 전날 사천 논란과 김건희 여사 명품 백 위협과 관련해 정면 충돌한 직후라 갈등을 봉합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당초 윤석열 대통령은 이날 외부 공식 일정이 없었으나 피해 상황을 보고받고 직접 현장을 돌아보기로 했다고 대통령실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새벽에도 행안부 장관과 소방청장에게 가용 인력과 장비를 총동원해 화재 진압에 최선을 다하라라고 지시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 역시 원래 예정된 일정을 조정해 윤석열 대통령과 비슷한 시간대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최근 대통령실과 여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위협과 김경률 비대위원 서울 마포을 출마 가능성에 따른 사천 논란을 둘러싸고 갈등을 겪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윤 대통령은 검사 시절부터 최측근이었던 한동훈 위원장을 겨냥해 공천 부정입찰을 언급하며 직접 문제의식을 드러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강추위 속에 진화 작업을 하는 현장 인원들을 격려하고 복구 및 지원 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당 사무처 순방 일정은 연기하고 현장을 찾아온 것입니다. 화재가 발생한 충남 서천은 한동훈 위원장의 측근인 장동혁 당 사무총장의 지역구입니다. 보령 서천. 앞서 윤재옥 원내대표는 원내대책회의에서 상인들이 명절 대목에 대비해 물건들을 많이 준비해 놓고 있었을 것 같은데 불의의 화재로 엄청난 실의에 빠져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라며 국민의힘 당 차원에서 도울 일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돕겠다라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처음에는 좀 서먹서먹한 분위기였지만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이 서로 웃으며 악수를 했고 서로 대화를 나누며 화재 현장을 둘러보았으며 긴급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는 한동훈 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모습은 서로 화합하고 갈등을 봉합하는 수순에 나선 것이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핵심은 바로 이 채널 A의 단독 기사입니다.
채널A 단독, 윤 대통령 한동훈 사당화하지 말라는 것, 봉합 여지는 남겨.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당 운영 방식을 보며 갖게 된 문제의식을 참모들에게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관섭 대통령 비서실장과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비공개로 한동훈 위원장과 3자 회동을 한 내용을 보고받은 뒤 자신의 생각을 밝힌 겁니다. 윤 대통령이 가장 큰 문제로 지적한 부분은 지난 17일 국민의힘 서울시당 신년 인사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한 행동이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시 한동훈 위원장은 김경률 비대위원을 연단으로 불러 서울 마포을 지역에 출마할 것이라는 점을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에 대해 한동훈 위원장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후배라고 한 뒤 낙찰자를 정해놓고 입찰을 하면 그것을 부정입찰이라 부른다. 한동훈 위원장이 법을 모르는 친구가 아니지 않는가라고 지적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줄 세우기 사천 논란이 불거질 수 있는 충격적이며 위험한 행동이라는 점을 대통령이 우려했다는 겁니다. 윤 대통령은 또 한동훈 위원장의 이런 행동으로 김경률 비대위원의 마포을 출마 의사 표명에 대통령 위증이 담겼냐는 문의가 빗발치는 상황이라며 윤 대통령은 이런 식이면 대통령을 뒷배 삼아 한동훈 위원장이 당의 주인인 것처럼 줄 세우기 한다는 소문이 맞다는 생각을 갖게 된다고 당시의 상황에 대해 윤 대통령은 지적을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 과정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장관직을 내려놓고 당으로 갈 때 말했던 당부도 언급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선거운동과 공천 문제는 당의 중진들과 잘 상의해야 할 것이라고 조언했다라며 비대위원장 마음대로 진행할 경우 자칫 큰 비난을 받을 수 있다는 당부도 했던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만 윤 대통령은 이관섭 비서실장을 통해 전달한 대통령실의 뜻이 한동훈 위원장의 무조건 사퇴는 아니라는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사천 논란 등을 해결하기 위해 만난 자리였는데 이 과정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자신에 대한 대통령의 의중을 재차 물어보면서 사퇴라는 표현이 부각된 것 같다는 취지입니다.
또 정치권 일각에서 흘러나오는 한동훈 찍어내기 주장도 사실과 다르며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인간적인 애정도 함께 언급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동훈 윤석열 대통령은 연속으로 한동훈은 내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후배였다라며 내가 오죽하면 신뢰와 지지를 철회한다는 말까지 했겠느냐라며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발언은 무조건 법으로 법치를 내세우라는 의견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이 상황 대반전, 이 기사에 대한 링크를 국민의힘 갤러리에서 걸어놓고 윤석열 대통령이 왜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이 기사를 링크를 해놓고 수많은 네티즌들이 역시 윤석열 대통령, 뼛속까지 법조인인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위원장에게 조언을 잘한 거네. 한동훈 위원장에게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인간적으로가 아니라 정치인으로 법으로, 오로지 법으로 해야 한다라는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한 거네라며 네티즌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분입니까? 산전수전 다 겪은 검찰총장 출신, 또한 형사법 전문가의 이 헌법주의자 아닙니까? 역시 윤석열 대통령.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